자, 빅토리 오늘도 구강자리에 잡았습니다. 아침에 첫수, 아침에 살짝 입질 받은 벗겨지고 아침에 첫수입니다. 아니, 그 해가 뜨지도 않았어요. 자, 어제하고 또 다른 분위기입니다. 어제는 아침부터 꼴방시 갖고 오후 세 시에 입질 받쳐가지고 늦게까지 했는데 오늘은 좀 분위기가 다른 것 같습니다, 느낌이. 자, 내일은 출항이 안 됩니다. 오늘 고기 많이 잡아가야 됩니다. 방어입니다. 야, 요즘 방어 맛있어요. 자, 푸시고. 자, 빨간색 표시입니다. 자, 우리 사모님 한 마리 땡깁니다. 예, 참돔으로 보입니다. 참돔이 아니다. 이 떡채를 떼야 되겠다. 사모님 어디서 오셨습니까? 인천예. 예, 어저께도 인천에서 오신 분이 있었고, 아래께도 있었고, 인천에서 자주 오십니다. 예, 참돔입니다. 자, 구십 도로 씌우세요. 좋습니다. 예, 축하드립니다. 한 마리 땡깁니다. 아침에. 아침에 한 방 터잡아보고. 자, 고기 보입니다. 방어입니다. 예, 축하드립니다. 예. 두. 한 마리 땡깁니다. 멀리서 물었습니다. 자, 힘을 내세요. 다음에 올 때에는 닭 한 마리 잡아, 잡아먹고 체력 보충을 해가지고 그렇게 오세요. 으이샤, 으이샤. 자, 온 몸을 다해서 땡깁니다. 조루발에다가 고기 한 마리 물어보면 되게 힘씁니다. 지금 목줄 십이 호 세팅입니다. 자, 사장님들도 목줄 손으로 만져보고 스크래치 조금만 놔도 저 있으니까 갈아달라 하던가 가시든지 그래 하세요. 한두 마리 입질 보는데 새 잡으면 안 됩니다. 자, 고기 보입니다. 그거 짜다리 안 큰데. 어우야, 구자 되겠다. 예, 구자 되겠습니다. 구자 안 되고. 구자 안 되구만은, 그. 자, 바짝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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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부실입니다. 저기나. 자, 십 센티미터 놔놓고 감으세요. 됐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칠자. 예. 자, 우리 오사장님 한번 땡입니다. 아침에 방 한 마리 잡고 지금까지 굶고 계시다가 땡깁니다. 자, 지티 부시리 때입니다. 팬딜 팔천오백 번에 원줄 십육 호, 목줄 십사 호 세팅입니다. 아, 부시리가 빵이 좋아가지고. 그래서 서울 분들은 부시리라고 하면 참 잘 모르시는데, 이 부시리가 맛이 있습니다. 빅토리나 다른 우리 흘림 선단에 보면은 방어를 아예 안 먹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. 부시리가 더 인기가 있습니다. 회맛 딱 두 개 나눠놓고 먹어보면은 젓가락이 부시리로 다 갑니다. 고기 배 밑에 왔습니다. 자, 부시리입니다. 죄송합니다. 방어입니다. 예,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잠깐만. 인천에서 오신 사장님, 한 칠십 미터 남았습니다. 자, 온몸을 다하는 투혼을 보여주십니다, 지금. 자, 힘도 빠지고. 자, 떨치면 대기하고 있습니다. 화이팅 하시고. 자, 고기 잽니다, 옆으로. 쨘다, 이거는 부시리가. 예, 다 왔습니다. 다 와갑니다. 자, 끝까지 긴장을 놓으면 안 됩니다. 자, 방어로 보입니다. 이 살짝 보는 게네. 자, 방어 맞고, 예. 짜다리 안 큽니다. 자, 바짝 드시고. 자, 배를 열어주시고, 예. 자, 축하드립니다. 요거 대부시리 냄새 나는 겁니다. 자, 요, 요 큽니다, 요거. 자, 크다 싶으면 위에서는 이렇게 누부가 땡기는 겁니다. 아, 이렇게 대부시리 못 만났습니다. 한 팔, 팔십, 한 오나 되는 거, 이런 거 몇 마리 잡았는데. 자, 요거 대부시리 냄새 납니다. 힘을 내세요, 사장님. 자, 아직 안전지대 아닙니다. 손에 힘도 빠지고 죽겠지. 자, 빅토리에서만 이제 누워서 낚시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남녀도 현대현은 메다 오십까지 올라왔습니다. 이 빅토리가 이리 메다 오십까지 아직 잡아본 적이 없습니다. 펜릴 팔천오백 번입니다. 왜 용량이 크냐 하면은 감아보면 압니다. 팔천 번하고 팔천오백 번하고 힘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자, 끝까지 사장님 마무리 하셔야 사장님이 잡는 겁니다. 내가 도와줄 수도 있는데, 그럼 내가 도움이 들어가면 사장님이 백 퍼센트 잡은 게 아닙니다. 자, 감을 때 확 감아보세요. 밑에까지. 팔이 안 움직이지. 자, 요래 띠한 거는 조금 희망이 있습니다. 쫓겨나게 물어했더만 크게 물어가지고. 창원에서 오셨습니다. 거기 이물 한번 봅시다. 그리 안 큽니다, 사장님. 자, 이거 방으로 보이는데. 한번 봅시다. 부실이네. 구자. 구자 조금 안 될란가. 좀 더. 자, 떴습니다. 푸시고. 예, 축하드립니다. 예. 구자까지는 안 되겠고. 자, 빅토리호 오늘도 어제하고 비슷한 타이밍인데, 고기 터져붙는가 봐. 터졌어, 터졌어. 지금 한 일곱 방 정도 터졌습니다. 자, 빅토리호 입항조항입니다. 오늘 별 보고 갔다가 별 보고 왔습니다. 참돔 뭐 사십 왔다 갔다 하는 거 요만큼 잡고, 부시리 방어, 자, 팔자, 팔자 후반, 구자 왔다 갔다 개척 안 해봤습니다. 전부 다 사이즈는 좋아요. 전부 다 내 발하고 비교해보도 대부시리는 한 마리도 없습니다. 전부 다 구자, 팔자 열었습니다. 오늘 한 일곱 방 정도 터뜨렸습니다. 오늘 오신 분들 늦은 시간까지 고생 많았습니다.